네, 안녕하세요. 카시트 전민주입니다. 이제 신형 5 시리즈 짧은 소식 하나 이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신형 5 시리즈 심상치 않습니다. 일단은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문제로 TC가 걸려서 일부 출고가 지연되는 현상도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신차가 나오면 BMW에서는 의례적으로 있는 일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되실 문제이지만, 진짜 정작 문제는 이제 판매량입니다. 생각보다 아주 잘 팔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상품이 별로다 이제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미 차를 구매하셔야 할 분들은 2, 3년 전에 다 구매를 하셔서 이제 교체 주기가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이에 따라 일부 전시장에서는 정말 제한된 트림에 한해서 소폭의 할인이 시작됐다는 점, 이 부분 이제 5 시리즈 구매 포인트를 잡으시고 계획을 이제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다 알지만 이제 공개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양해 이제 부탁드릴게요. 자, 일전에 제가 이 컬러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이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컬러인데, 우선 전체적으로 둘러보기 앞서서 이 차를 이제 483km 주행하면서 연비는 9.8 정도 나왔고요. 대부분 이제 판교 일대 짧은 도심을 주행했을 때 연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행을 이제 하다 보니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보이는데 바로 트렁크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안에 양옆 부분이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짐을 넣을 때 좀 걸리는 이 부분이 아쉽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사실 공간 자체가 좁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지만 요것 때문에 큰 짐을 좀 실지 못하는 부분, 이 부분은 조금 이제 걸리적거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면 탈수록 만족스러운 건 이제 디자인인데, 특히 이 색상이 너무 예쁩니다. 보통 이런 튀는 컬러들은 저는 지금까지 작은 차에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다시 보니까 중형차에 더 어울리는, 그래서 질리지 않고 볼 때마다 아주 예쁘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랙션 바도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예뻐요. 승차감이나 주행 질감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지난 주말 이제 아우디의 어떤 차를 시승할 일이 있어서 장시간 탔는데 그 차를 타다가 이 차를 딱 타니까 확실히 비교가 되더라고요. 야, BMW는 BMW다. 묵직하고 단단한 느낌이 저한테는 아주 이제 매력적이고요. 실내는 정말 조용한데 다만 외부에서는 생각보다 소음이 있다. 이것도 이제 간단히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정말 짧게 느꼈던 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차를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는 것을 끝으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